오늘은 집에 흔히 있는 재료들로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양배추 카레스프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볶은 양파와 양배추에 고소한 베이컨, 그리고 은은한 카레 향이 더해져 간단하지만 깊은 맛을 내는 국물 요리예요. 마늘 3쪽은 곱게 다져서 주세요. 마늘은 한 큰술 정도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은 다음 길이 방향으로 채 썰어줍니다. 중간 크기 양파 1개, 약 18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양배추는 4분의 1통 정도, 약 400g에서 450g을 사용합니다. 잎 사이를 깨끗이 씻은 뒤 물기를 닦고 도톰하지 않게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베이컨은 4장 정도를 잘게 썰어 준비합니다. 카레는 오뚜기 약간 매운맛 카레 가루를 사용했어요. 넉넉히 4큰술 약 50g을 준비해주세요. 물은 총 3컵 반. 이 중에서 반 컵은 미리 덜어 카레 가루에 넣고 섞어줍니다. 미리 풀어두면 나중에 덩어리지지 않고 국물에 잘 섞입니다. 냄비를 중불에 올리고 식용유 1큰술을 두른 뒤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줍니다. 마늘의 향이 올라오면 썰어둔 베이컨을 넣고 후춧가루를 톡톡 뿌려 함께 볶아주세요. 베이컨이 익으면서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줍니다. 그 다음 채 썬 양파를 넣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충분히 볶습니다. 이 과정에서 단맛과 깊은 풍미가 올라오죠. 양배추는 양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넣기보다는 두 번에 나눠 넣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 넣고 숨이 죽으면 나머지를 넣어 전체가 잘 섞이도록 볶아주세요. 중불에서 천천히 볶아주면 양배추에서 자연스러운 단맛이 배어나옵니다. 이제 물 3컵을 냄비에 부어줍니다. 센 불로 올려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간 줄여 4분 내지 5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이때 양파와 양배추의 맛이 우러나 국물에 깊이가 생깁니다. 아까 미리 풀어둔 카레물을 붓고 고루 섞어줍니다. 카레가 퍼지면서 국물색이 짙어지고 농도도 살짝 걸쭉해집니다. 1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맛을 봅니다. 간을 보고 모자라다면 소금 1g, 즉 4분의 1 작은 술 정도 넣어 간을 맞춥니다. 필요하다면 후춧가루를 한 번 더 톡톡. 완성된 스프 위에 파슬리 가루를 살짝 뿌리면 보기도 좋고 향도 더 풍성해집니다. 간단한 재료지만 볶고 끓이는 과정 속에서 깊고 부드러운 맛이 살아나는 양배추 카레 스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